하나, 둘, 셋.
당연히 우리
다 오.
아, 그쵸.
당연하죠.
학교는
저희 학교 좋은 편이죠.
어, 너무 좋아요.
자부심을 가져야 돼, 진짜. 거기에 더불어서 일단 병원이 우리가 많잖아. 여덟 개인가 아홉 개가 넘는 걸로 알고 있거든, 내가 알기로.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실습 환경도 좋고.
저는 카데바가, 아.
음.
카데바가 뭐냐면 시신, 기증된 시신을 가지고 이제 해부를 하는 건데, 네, 거의 그거 하는 학교가 많이 없다고 들었어요. 그래서 다른 학교 있는 간호학과 친구랑 얘기하다가 어, 우리 이번에 카데바 했다 이랬더니 어, 그런 것도 하냐고 그렇게 놀라더라고요.
음.
되게 귀한 경험이었던.
그 뭔가 친구들이 되게 열정적으로 보면서 하잖아요. 그거 보면서 아, 이 정도로 도움이 되면 나도 한번 생각을 해볼까?
어,
아,
라는
또 저희 학교 하면 옴니버스 파크잖아요.
그쵸. 유니버스 파크.
완전 새 건물이잖아요.
완전 새 건물이죠.
정말, 네.
샤워실에, 화장실에, 어떤 데는 비데도 있던데?
시설 좋아요. 화장실.
이렇게 쾌적한 데서 대학생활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진짜.
그리고 그리고 또 위치가 강남 바로 옆 아닙니까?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서초, 아,
그렇죠.
저희, 저희는 놀러 갈 때 이제 강남으로 이 호선 타고 가면 되, 됩니다.
서초.
거기다가 경부고속터미널 그,
아,
아,
그것도 바로 옆에 있어서
터미널 근처.
하나, 둘, 셋.
아, 아직 안 된 거야.
아직 기본 소양이 없으시네요. 대학생 아직 아니시네요.
어.
전 좀 모범, 모범생 컨셉이라서.
아, 일 학년 때 아니면 또 언제 해보겠어?
아, 출티도 전략적으로 해야 돼요.
어, 맞아, 맞아.
아,
전략이 있어야 돼.
아, 출티를 그냥 하는 게 아니구나.
전공을 하면 안 돼요.
자리도 이제 일었을 때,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말하면 안 되긴 한데, 일었을 때 이제 교수님이 시선에서 다 보인다긴 하지만 그나마 자연스러운 게 있어. 나갈 때 또 이제 연기도 좀 필요해. 나갈 때 진짜 난 화장실에 가고 싶다라는 느낌 알지?
음, 재수 없으면 그
교수님 보면 어, 들키잖아.
화장실 가는 척 해야 돼.
아, 근데 이걸 엘리베이터 앞에서 화장실을 갈 순 없잖아.
아,
그러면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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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이 학년이 아닌 척해. 일 학년이 아닌 척을 해.
어떻게, 어떻게.
누가 봐도 일 학년인데.
어, 누가 봐도 일 학년이야.
<laughs> 그러니까 과잠을 안 입고 있으면, 아니, 과잠을 입고 있으면 살짝 아 덥다고 과잠을 벗고 이제 과하긴 한데 이제 선배들 이야기 들어보면 이 과목이 힘들었다 그런 게 있잖아. 그러면 그냥 아 약리 이러면서 그냥 이렇게 가고
아, 이 학년인 척?
아, 이걸 멘트를 날린 거예요.
어어 난 좀 날려.
<laughs> 아, 멘트를 날린 거.
난 괜히 이런 거 의식해서 <laughs> 이런 의식한 타입이야. 이러면 안 되긴 한데 교수님 진짜 저는 진짜 교수님 수업이 매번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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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질이 좋고 너무 들을 때마다 너무 행복합니다.
아,
앞에서 학생이 자고 있으면 너무 속상하잖아요. 그렇기에 교수님의 마음을 위해서 조용히 나갔던 것이지. 사랑합니다, 교수님.
와,
네.
되게 아름답네요.
아,
아름답죠?
아름답게 마무리 잘한 것 같아요.
훈훈하네요.
아, 교수님들이 안 봤으면 좋겠다.
백 퍼센트 보시, 무조건 보시지.
보시겠죠? 바꿀게요, 영상 편지를. 일 학년 분들 출티는 절대 하면 안 되는 행동입니다. <laughs> 교수님을 위한 마음을 가지고 수업에 열심히 임하시기 바랍니다. 아,
여기까지 다 들어가는 거죠.
내 인생은 이제 끝났구나.
동아리 하면 뺄 수가 없지.
동아리 뺄 수가 없죠.
진짜 동아리 안 다니면 살짝 대학 생활을 제대로 못
맞아요.
네.
즐겼다라고 말할 정도로.
아,
어, 의도부 정말 좋아요. 진짜 적극 추천해요.
저는 학생회랑 그리고 사진반 하고 있습니다.
부학생 회장 아니신가요?
그치, 이제 학생회장, 부학생회장으로.
아, 네. 그렇게 돼버렸네요.
저희 합창부에는 아주 든든한 아웃풋이 있긴 합니다. 오비 선배님들 중에서 저희 유명한 배우 정혜인 이제 부모님께서 저희 의대 씨씨셨어요. 그래갖고 이번에 딱 제가 이삼 학번일 때 오십 주년 겨-, 공연이었거든요. 저희가 오빈 선배님들이랑 저희 학생들이랑 같이 공연을 했을 때 정혜인이 직접 오셔서 저희 공연도 봐주시고 같이 이 거리보다 훨씬 가깝게 사진도 찍었습니다.
아.
옆에서.
하, 맞, 맞아요.
진짜 얼굴이 조금 맞으시더라고요. 그렇게 최고의 아웃풋도 있고.
아니, 성의교정 동아리가 굉장히 어. 중요한 이유가 밥약이라고 해서 밥 약속. 일 차부터 이 차든지 삼 차든지 끝까지 선배들이 싹 다 돈을 지원해 주셔서 사주십니다.
이야,
같은 학생인데 돈이 다들 많진 않잖아.
맞아요.
다들 용돈을 받고 알바라는
그렇죠.
알바하고.
입장인데, 자, 밥약에 술약에 커피에, 나는 대학교 왔는데 나보고 다희야 커피 사줄까? 이러는 게 너무 멋져 보였던 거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근데 우리 이제 해야 돼, 그거.
그러니까
그러네. 이제 선배님이잖아요.
나 많이 얻어먹어서 많이 해야 돼.
아, 아, 나 이거 어떡하지, 진짜? 너무 많이 얻어먹었는데.
돈 나 미리 빼놨어. 어, 이제 짝선짝후라고 저희 동아리는 이제 한 선배님한테 이제 학생을 지정시켜줘요.
오.
이제 후배로 같이 밥약도 더 가고 아니면 이제 술약도 하고 이제 좀 시험 꿀팁이나 이제 공부했던 거 이제 자, 좀 공부했던 걸 이제 살짝
어, 어,
맞아, 맞아. 자료도 주시고 해요.
보여주시기도 하시고, 어, 내 학점이 아찔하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가 선배들이 많이 도와주셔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어, 되게 좋은.
저희가 지금 말한 동아리 말고도 동아리가 진짜 많잖아요.
그치. 여기 띄워주실 거예요. 띄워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여기 이렇게 있기 때문에 많은 동아리가 있습니다. 저희 학교는. 네.
저희 성의 교정하면 학식을 뺄 수가 없죠.
학식! 빼둘 수 없습니다.
아이,
학식.
아니, 학식이 이천이백 원이에요.
가격이 맞아요.
진짜 이천이백 원, 요즘 김밥도 그렇게 하네요.
말이 안 돼요.
이천이백 원.
요즘 고물가 시대에 보기 힘든
오, 진짜
그러니까
가격.
거짓말 안 하고 와, 최고입니다, 진짜.
네, 특식 같은 거, 전복, 전복 그 백숙 이런 거 나오면 학교 공강 날인데 기숙사에서 와가지고 먹고 가잖아요.
응, 응. 전복. 진짜 전복이 있어. 어. 어떤 애들이 인천인데 이제 어떤 애들이 이제 랍스터인가 뭔가 하나 나왔었대 애들이.
아,
아,
어,
맞아요.
맞아요.
그때 이제 인천인데 여기까지 왔대. 근데 어, 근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
줄 섰어. 저희 성인교정이 작다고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저희 학교 캠퍼스는 한강까지이기 때문에
아, 그치.
아, <laughs>
아, 한강까지 또.
버스 타고 한 정거장만 가면 반포 한강공원이어서 그까지 또 놀러 잘 갈 수 있어요.
공강 시간에 많이 가잖아요.
이제 치킨에 맥주에 탁 해가지고 먹으면 좋기 때문에 우리 교정이 거의 뭐 한강까지라고 볼 수 있지, 은파 말대로 진짜.
맞, 맞습니다.
조금만 나가면 뭐 강남 있고 하다 보니까 난 강남까지 뭐 우리 지역이라 본다.
교대도
어.
아, 그건 좀.
아,
아, 아니야?
음.
난 강남은 익숙해.
너무 강남은 위험해.
강남만 익숙해.
종교가 어- 있으신가요?
아, 저는
전,
저는 없어요.
없어요.
저도 없어요.
아, 아, 나도, 아, 나, 나는 모태 신앙이긴 해. 기독교로.
저희 학교가 가톨릭 대학교이긴 하지만 여러 가지 자기 마음에 맞는 종교 동아리에 들어갈 수 있어요.
무교여도
어.
네.
딱히 뭐 간섭을 받, 어,
맞아요.
어, 그냥 그 무엇과도 없어.
불이익도 없고. 아, 저도요.
이제 학교 이름이 가톨릭 대학교다 보니까
음.
네.
아무래도 제한 같은 거나 조금 영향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일 년 다녀봤을 땐 전혀 그런 것도 없고.
나는 이제 기숙사 신청서 낼 때 기독교라고 쓰면 떨어질 줄 알고.
아,
그래서 어.
혹시 가톨릭이라 썼어?
무교라고 쓰면 떨어질 줄 알고.
아, 가톨릭이라고 쓰진 않았어.
아.
근데 그렇다고 내가 이제 무교다, 이제 이제 가톨릭이다라고 하기에는 그래도 이제 나는 교회를 다녀왔으니까 했긴 했는데 붙은 거 보면 어, 종교는 진짜 아무것도 관련이 없는 것 같아, 우리 학교는.
<laughs> 음, 종교는 크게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무교도 잘 살고 있습니다.
기독교도 잘 살고 있고요. 불교도 잘 살고 있더라.
하나, 둘, 셋.
서울 성모병원.
서울.
서울성모병원.
<laughs>
네.
어쨌든 제일 메인 병원이니까, 제일 큰 병원이니까.
그쵸.
또 이제 교통 면에서도 뛰어나고.
맞아요, 맞아요.
그래도 저희 삼 학년 때부터 실습 나갈 때는 서울 말고 다른 병원도 많이 가잖아요. 그래서 들어보면 되게, 네, 되게 병원마다 조금씩 다른 점도 있고 이래서
은평도 가야 되고. 자대 병원이 많다 보면 그러니까 자대 학생이니까 그래도 우리 학교 병원 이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좀 마음의 안정이 될 것 같아요.
아, 그치. 좀, 좀, 좀 더 안정돼.
약간 든든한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어, 맞아, 좀.
자대 병원이 많으니까.
맞아, 맞아, 맞아.
응. 좀, 좀 어깨가 좀 올라가.
백이 있는 느낌?
음,
어.
네.
둘, 셋.
좋은 간호사 좋죠.
끼나지.
X신가요?
약간 고민인데
X라고?
<laughs>
일단 오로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간호사의 기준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전 좋은 간호사가 이제 조금 공감을 해주고 그런 태도로 많이 보이지만 사실 저는 좋은 환자에게 진짜 가장 좋은 간호사라는 거는 이제 전문 지식에 대해서 제대로 알고 음. 제대로 된 실습 지식에 대해서 알아서 환자에게 최적의 간호를 제공할 수 있는 사람이 좋은 간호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 전 그런 간호사가 되고 싶다고는 생각하고 있어요.
어,
저는 왜 고민을 했냐면 이게 좋다는 기준이 아직 잘
음,
아, 맞죠,
모르겠어가지고
음, 저도
맞죠.
고민했었는데 뭔가 마냥 착한 간호사라기보다 아직은 그래도 조금 되게 잘 갖춰져 있고 일을 잘하는 간호사가 되고 싶은 생각이 커서 일을 잘하는 간호사가 되고 싶습니다.
음, 일을 잘하는 간호사지.
맞아요. 일 잘하는 게, 아, 같이 일하는 사람한테도 그렇고 환자한테도 그렇고 제일 베스트인 좋은 간호사인 것 같아요. 자기
네, 그렇죠.
맞, 맞아요.
일을 잘하는 게.
또 일은 잘하되 남들한테 또 친절은 해야 되니까 그래도 간호사니까.
어, 그치, 그치.
네, 그렇죠.
간호사에게 필요한 능력 중 하나지, 그것도. 모든 능력을 갖춘 게 좋은 간호사긴 해.
그런 거 보면 간호사가 되게 되게 잘 되기 어려운 것
어려워.
그치.
같아. 좋은 간호사가 참 어려운 거다.
여러 방면으로.
저도 비슷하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되게 저는 발전하는 간호사? 그러니까 머물러 있지 않고 계속해서 공, 뭐 이것도 공부해보고 저것도 공부해보고 되게 여러 가지 생각을 많이 하는, 능동적으로 행동하는 간호사가 좋은 간호사인 것 같습니다.
음, 주체적으로. 음.
일단 입학하신 거 축하하고 <laughs> 축하드리고,
아, 축하합니다. 와, 열심히 하셨다.
근데 저는 뭔가 어, 경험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간호학과와 관련된 공부만 하지 말고 뭐 동아리 활동도 있고 뭐 외부 활동도 있고 그런 자기 길을 찾는 그런 경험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
특히 간호학과 온 친구들이 이제 졸업하면 간호사밖에 못 되니까 다른 학과에 비해서 뭐 취업에 대한 걱정도 없고 그런 장점은 있지만 아무래도 이제 길이 하나라는 생각을 하는 친구도 좀 있는 것 같은데, 또 요새 저희 수업 듣거나 찾아보거나 하면 되게
맞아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다양하잖아요. 간호사 말고도.
저번에 범죄 수사 관련해서도 그렇고.
네. 그런 거 보면 충분히 자기 진로 찾아서 준비할 수 있고 하니까 말한 것처럼 경험을 찾아서 많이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다시 이제 학교로 들어오거나 이사학번이 된다고 하면 좀 더 적극적으로 학교 생활에 좀 더 참여를 했을 것 같아서 온 김에 학교에서 과 생활도 하고 동아리 생활도 하고 많은 친구들 많이 사귀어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음, 저희 학교 활동 참여하면 재밌는 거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저희 학교의 서비스나 그 이득을 최대한 많이 챙기셨으면 좋겠어요. 적극적으로 하시면 뭐든 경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공부도 열심히 해야지만 <laughs>
아, 공부도 열심히 해야 됩니다.
일 학년 땐 놀아요.
<laughs>
근데 적당히 해야 돼.
적당히 하면 돼, 그냥 적당히.
적당히 하면 되는데 놀기도 후회 없이 놀아야 된다 생각을 하고, 그치만 내 미래, 내 성적을 위해서 일 학년 때 챙겨는 둬야 된다.
저희 학교 생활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구독,
좋아요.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